오늘은 율법에 담긴 참뜻, 사랑이란 제목으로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묵상을 시작하기 앞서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성령님, 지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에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두 번 더 작은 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같이 읽고 듣겠습니다.
Luke chapter six verse one to eleven. one Now it happened that Jesus was passing through some grain fields on a Sabbath, and his disciples were picking the heads of grain, rubbing them in their hands, and eating them. two But some of the Pharisees said, Why are you doing what is not lawful on the Sabbath? three And Jesus, answering them, said, Have you not even read what David did when he was hungry, he and those who were with him? For how he entered the house of God, and took and ate the consecrated bread, which is not lawful for anyone to eat except the priests alone, and gave it to his companions? five And he was saying to them, The Son of Man is Lord of the Sabbath. six On another Sabbath he entered the synagogue and taught, and a man was there whose right hand was withered.
seven Now the scribes and the Pharisees were watching him closely to see if he healed on the Sabbath, so that they might find a reason to accuse him. eight But he knew what they were thinking, and he said to the man with the withered hand, Get up and come forward. And he got up and came forward. nine And Jesus said to them, I ask you whether it is lawful to do good on the Sabbath or to do harm, to save a life or to destroy it? ten And after looking around at them all, he said to him, Stretch out your hand. And he did so, and his hand was restored. eleven But they themselves were filled with senseless rage, and began discussing together what they might do to Jesus. Amen.
오늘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안식일 논쟁을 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하고 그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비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본질이 생명을 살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을 강조하시면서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을 이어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이 한 일을 예를 들어 주십니다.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그들과 함께 먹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어긴 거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그 음식이 매우 중요했고 그 음식이 생명을 살리는 음식이었기 때문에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님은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에게 물어보셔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과 생명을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고 물으십니다. 이렇게 물으신 이유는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옳다 라고만 생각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바꿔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면서 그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의 기준에도 어긋나지 않았지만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보고 화가 납니다. 자신들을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기도 했지만 자신들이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생명을 살리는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으며 안식일의 본질, 또 율법의 본질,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법을 주신 이유, 그것들을 묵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율법에 담긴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율법의 본질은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생명을 구하는 것보다 안식일의 율법 준수를 더 중요시하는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하게 되는지 일 분 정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들과 같이 자신들이 지키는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 기준에 걸리나 안 걸리나 살펴보는 그런 어리석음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라보는 그곳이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곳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깊이 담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더욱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